탑스칼프 회원님들 그리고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십 년 동안 한 길만 쭉 걸어온 두피 탈모 전문가 탑스칼프 최재혜 원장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나눌 영상의 주제는 탈모가 시작될 때도 증상이 있다는 걸 알고 계신가요? 네, 탈모가 될 때 신호가 있습니다. 시그널이. 이 시그널을 여러분들이 초기에 빨리 알아챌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알려드릴까 합니다. 자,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두피의 증상, 그리고 모발의 증상입니다. 첫 번째 두피의 증상은 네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유분의 양이 많아지거나 각질의 양이 많아지거나 비듬의 양이 많아지거나 가려움증이 발생되는 겁니다. 첫 번째 유분의 양이 많아지는 건 어떻게 느낄 수 있냐면요. 평상시에 동일한 방법으로 동일한 시간대에 습관적으로 했던 샴푸임에도 불구하고 어, 샴푸를 하고 나서 청결함이 아니라 유분이 많이 느껴지는 느낌, 쉽게 콩기름이 이렇게 둘러놓은 느낌, 그리고 머리를 말리는데도 불구하고 머리가 말려지지 않는 그런 느낌이 있으신 분들, 그리고 머리를 심지어 네 시간 전에 감았는데도 불구하고 한두 시간 이후에 심하게 기름지는 느끼시는 있는 분들, 이런 분들은 탈모의 시그널입니다. 자, 두 번째, 각질 비듬이 많아지는 겁니다. 샴푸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머리를 다 말렸는데도 활동하는 가운데 어깨 위에 떨어지는 각질 비듬이 많아지는 분들, 이런 경우도 탈모의 증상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가려움인데요. 머리를 감고 나면 두피에 청결함을 느껴야 되는데 머리를 감고 나자마자 가렵다거나 자는 중에 무의식적으로 손을 두피에 가서 가려움증이 가려, 두피를 긁는다거나, 또 세 번째로는 내가 점심때 정도 됐을 때 두피 열감과 함께 가려움을 느끼는 경우, 이건 탈모의 증상입니다. 이 화면을 보면서 어, 나도 그런데, 어, 나 그랬었는데, 나 지금도 그러고 있는데, 또는 내 옆에 있는 동료가 또는 내 가족이, 내 자녀가 이런 증상을 느끼고 있다라면 여러분들 탈모를 의심해 봐야 합니다. 자, 두 번째는 이제 모발의 증상인데요. 자, 모발의 증상은 사실 혼자 느끼기가 많이 어려워요. 그리고 만성적으로 오래돼서 모발의 양이 많이 줄어든 상태에서 느낄 수 있는데요. 쉽게 분별할 수 있는 방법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머리를 감는데 머리가 빠지는 양이 장기적으로 지속적으로 많이 빠지는 경우, 그리고 머리카락 볼륨감이 전체적으로 떨어진다거나 모발이 후두부하고 정수리를 비교했을 때 모발이 정수리나 측두부 쪽으로 가늘어지는 느낌을 느끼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탈모 위험한 시그널입니다. 자, 이런 증상을 느끼고 있다라면, 그리고 이 화면을 보면서 아, 나도 그런 느낌을 지금 느끼고 있는 것 같다, 원장님이 말하는 그런 증상이 과거에도 현재에도 있다라고 느끼시는 분들은 빨리 초기에 증상을 잡아주시는 게 탈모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운동은 건강할 때, 다이어트는 날씬할 때, 모발은 있을 때 지키자.
어떤 거든 초기에 증상이 없을 때 하는 게 좋지만 증상이 나타나는 초기에 잡아주시는 게 건강한 모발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무엇이 중요한데 모발이 중요하죠. 오늘 여러분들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 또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과 만나 뵙겠습니다. 바이바이.